네, 안녕하세요. 비트토렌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토렌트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근데 오늘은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이 도움이 될 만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비트토렌트를 고래들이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려고 하는 걸 포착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차트적인 부분을 봤을 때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 십이월 달 기준 고점을 찍었었죠. 그리고 나서 쭉 하락세였는데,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 가격이 하락하는 거 원치 않는 어떠한 매집 주체들에 의해서 가격이 방어가 됐다라는 점이 굉장히 수상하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하단부에서 여러 차례 매집의 흔적이 나옵니다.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아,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니까 우리도 미리 들어가 놓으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매집을 했다면 왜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뭐 어디까지 올려줄 건지, 이런 식의 내용들을 생각을 해보고, 자, 내용을 찾아보다 보니까 조만간 재단 측의 대규모 물량 이동이 의심된다라는 걸 포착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게 뭐냐면 비트토렌트의 총 발행량 중 유통될 코인들의 지분율을 써놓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이거겠죠. 이 재단 측에서 삼십구 퍼센트, 자, 그리고 투자자들에게도 도합 이십일 퍼센트가 분배가 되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 발행량 중 절반이 넘는 물량을 재단 측과 투자자들이 가져간다 라는 내용이에요. 자, 근데 이 재단과 투자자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길래 상장 당시 전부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 이유는 lockup 때문입니다. 자, lockup이 뭐냐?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이 재단 입장에서 봤을 때 낮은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lockup이 해제가 될 때쯤에 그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만들어서 그들의 보유 물량을 비싸게 매도하려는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답 나왔죠. 우리는 올려줄 때 털고 나오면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마대표가 누굽니까? 비트토렌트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규모 물량 이동 일정에 따른 재단 측이 생각하고 있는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수급이 쏠리는 구간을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자, 그 결과로 알아낸 해당 구간들에 대한 타점 정보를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타점 정보를 공유드리는 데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적으로 드리지 않고요. 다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립니다. 자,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자, 비토 비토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구간들에 대한 타점 정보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공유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파악한 내용들 잠깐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내용은 블라인드 처리를 좀 해놨고요. 자, 해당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번 일정 전후로 큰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과 그리고 이 시장 참여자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구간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짚어드리고 싶지만 이게 아무래도 흔히 퍼지는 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따로 안내를 드려보려고 하고요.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비토. 자, 이 비토라고 보내주시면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하루에도 조금씩이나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자, 간단하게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 코박 토큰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없는 장에도요, 만족할 만한 이 수치들이 나와주어서 오늘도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 코박 토큰은 시초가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재미 볼 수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셔서 내용을 좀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소통방 내용 잠깐 확인해 보자면 이 퍼센테이지는 팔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예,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뭐 만약 더 이상, 그 이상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예, 목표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내용은 저희 소통방 통해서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들입니다. 자, 더 자세하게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직접 단타, 자, 단타라고 발송해 주시면 이렇게 문자 안내 받으신 다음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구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다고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이 공유해드리는 내용들만 확인을 하셔도요. 정말 초등학생도 못 따라오지 않는 간단하게 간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문자 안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와 급등코인 추천 같이 한번 드려볼 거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내용 공유 받으신 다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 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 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